지금 현재 어느 레벨에서 학습하고 있어요?
Grade 2요.
아, grade 2. 자, grade에 가면 dictation을 한 페이지 통으로 듣고 내가 그걸 다 써야 되잖아요.
네.
네. 그거가 어떻게 가능해졌어요? 어제 보니까 다 쓰던데, 세 번 듣고.
Grade에서는 마우스로 어딜 클릭을 하면은 단어가 아니라 문장이 나오는데 문장을 하나씩 다 읽다 보면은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뭔가 잘 외워져요.
그 말은, 그러니까 기본 과정에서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 단어만 클릭하면 그 단어만 들리는데 문장 전체가 클릭이 된다는 얘기죠.
네.
그리고 말 연습을 충분히 하면 자연스럽게 dictation도 가능해진다라는 거네요, 그러면.
아, 네.
본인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영어 발표회에서 주제 선정하고 영어로 다 작성하고 PPT까지 본인이 다 만들어서 발표하는 게 가능한 친구인 걸로 아는데 영작하는 거에서 문법을 생각을 하면서 하나요?
네.
아니면 그냥 내가 쓰고 싶은 말 줄줄줄 쓰는 건가요?
일단은 하고 싶은 거는 쭉 쓰고 이제 거기서 문장 문법 틀린 거를 좀 찾아봐서 조금 수정을 해요.
네. 내가 하고 싶은 말 영어를 그냥 쭉 써 내려간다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본인은 그게 어떻게 그렇게 가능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?
아,
말연습?
네.
말연습 충분히 연습하고 내가 될 때까지 해보고 그 과정을 기본 과정에서 쭉 거쳐왔기 때문에 심화 과정 가서 말연습도 통으로 듣고 하잖아요. 문장으로만 나오고 dictation도 몇 번만 들어도 다 쓸 수 있고 영작도 구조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말에 영작을 다 가능하고 문법은 나중에 그냥 똑바로 했나라는 체크하는 정도로 지금 가져가고 있네요.
네.
맞나요?
네.
네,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